오늘 제가 도서전에서 산 책들을 이제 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 우리가 작별 인사를 할 때마다. 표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아무튼 시리즈 정말 유명하죠. 아무튼 시리즈 서재랑 여름. 하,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제가 진짜 구하고 싶었던 펭귄폭스의 월든이에요. 자, 드디어 제가 김초엽님이랑 천선란 작가님의 책을 굉장히 즐겨 읽었어요. 릴레이로 다섯 분의 작가님들이 이 한 권을 완성한 거예요. 그래서 토막난 우주를 안고서, 그리고 그들이 보지 못할 밤은 아름다워. 한국 에스에프 어워드 단편 대상작 수록이거든요. 에스에프 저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국제도서전은 꼭, 꼭 가셨으면 좋겠어요. 꼭!